네, 안녕하세요. 본입니다. 오늘은 어, 어, 제가 그 어제 방송을 못했습니다. 어, 네, 그 사정이 있어서 못한 점 정말로 죄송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머리가 좀 아파서 많이 못 찍을 것 같네요. 네, 제가 베타 빌드 사로 다시 이렇게 했음, 다시 어, 생존기를 찾아왔는데요. 베타 빌드 원을 제가 어, 베타 빌드 원으로 계속 했었는데 베타 빌드 사가 나왔습니다. 네, 사가 나와, 아이고, 나오자마자 네, 사가 나와서 사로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네, 또 업그레이드 되면은 계속 그 업그레이드 된 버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여기 집을 확장한다고 했었죠. 일단은 일단은 땅부터 여기 흙부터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나무를 놔둘 거고. 아, 좀 소리가 크죠? 제가 그거 항상 이거 제가 하는 방송을 보, 보는데 목소리가 잘 안 들리더라고요. 이 목, 이것 때문에. 그래서 소리 좀 줄였습니다. 네, 그리고 어, 생존기를 과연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요? 아, 너무 잘못했다. 아, 괜찮아. 네, 일단은 차근차근히 해야 되겠습니다. 뭐, 이 정도로 해주고 집을 넓, 넓히려면 그거, 그 유리도 필요한데. 나, 이따 나가서 흙도 캐오도록 합시다. 아니, 흙이래, 모래. 저 엔피씨말 언제 한번 그거 creeper, creeper, creeper. 제가 지금 creeper를 봤는데 제발 내 집만 피해서 가줘라. Creeper야. Creeper야, 제발 내 집만 피해서 가줘.
Creeper 어딨니? Creeper 어딨니? Creeper. 아, 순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갑자기 creeper가 나타나서 순간적으로 놀랐습니다. 뭐 여기다는 화로도 놔둬주고, 야, 여기는 완전히 그냥 창고 같은 곳이죠. 아, 여기 발판도 만들어 줍시다. 이거 두 개를 만들어 줍시다. 근데 여기 안쪽, 안쪽 한 개, 바깥쪽 한 개. 오, 편해, 편해, 편해. 이번에 업그레이드 된 게 참 좋더라고요. 네. 이 유리들은 부숴주고, 도끼가 어딨냐, 도끼 여기, 네. 어, 자, 저의 집이 확장됐습니다. 이런 것도 다 말끔히 다 그걸로 만들어줍시다. 나무로. 제가 이거 색을 다 못 맞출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구멍 뚫어주고, 여기, 여기 creeper다. Creeper, creeper. 일단 나가자. Creeper야, 딴 데 가서 싸우자 우리. 아, 뜰 수가 없어. Creeper야, 우리 딴 데 가서 싸. 일단 피 좀 채웁시다. 이렇게 피가 많이 단 줄 몰랐는데 일단 피 좀 채웁시다. 아, 소고기 잡아먹자. 자, 고기를 잡아먹읍시다. 저기도 나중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일로와. 너희 나중에 내가 다 키워줄게. 하지만 지금 나도 먹고 살아야 돼서 일단은 배고프니까 먼저 그냥 먹도록 합시다. 돼지가 감자를 좋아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감자 들고 있잖아요. 돼지야, 돼지야, 보세요. 아유, 나중에, 나중에 많이 주-, 어, 여기 내, 내 집 앞에다가 그 농장 그거 설, 그 아니 그거 철, 그 울타리 설치해놓고 널 키워줄게. 아이씨. 일단은, 일단 고기를 익힙시다. 아이고, 광물. 아, 저 다이아몬드 갖다 뭐하지? 어, 나 소고기 없어? 아, 소고기 다 먹었지? 남, 여기도 이따 내려가야 되는데. 아, 맞다. 창문 하는 걸 까먹었었네. 네, 창문 구하러 갑시다. 그거 스켈레톤이다. 뭐 유리도 많이 해놓고 갑시다. 이번 기회에 온 거. 뭐 바로 앞이지만 귀찮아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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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이거 뭘 잘못했니? 야, 야. 어, 죽겠다. 뭐지? 음, 제가 지금 여기 있는데 한번 잡아봅시다. 아, 저번에 이거 내가 왜 만들었지? 아휴, 감이 안 오네. 어? 물고기 얻었다. 날 생선. 오, 잡히네. 음, 또 잡아봅시다. 아까 전에 막 물줄기 같은 거 보이면서 그때 확 해야 됩니다. 어? 웬 뼈다구? 뭐 뼈다구도 필요하니까. 자, 또 올레나. 이번엔 뭐가 잡힐까요?
이번에는 뭐가 잡힐까요? 오, 또 생선 얻었어, 생선. 오, 연어. 자, 다음 한 번만 하고서 바로 갑시다. 낚시가 이렇게 쉽게 잡힐 리가 없는데. 음, 그래도 오늘은 좀 운이 좋나봐요. 입질이 안 오네. 아이고, 그냥 갑시다. 안 오는 것 같은데. 근데 이 연어들도 구워 먹을 수가 있나? 오, 익힌 연어 되네요. 일단은 이 아이고, 뭐 이거 한 개 더 만듭시다. 화로. 금방 되네. 오, 먹어지네요. 한번 먹어봅시다. 음. 감자 한 이 정도, 여섯, 열 개 정도, 아홉, 아니, 열 개 정도 굽고, 자, 이 정도면은, 아, 벌써 또 날이 저무네요. 밤이 일찍 되고, 아직 잘 수 없구나. 우리 이제 그 침대 위치도 좀 바꿉시다. 여기로. 음. 네, 오늘은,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